샬롬, 복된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의 삶에 주님께 주시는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 요한복음 7장 53절부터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제각기 집으로 돌아갔다. 예수께서는 올리브산으로 가셨다. 이른 아침에 예수께서 다시 성전에 가시니 많은 백성이 그에게로 모여들었다. 예수께서 앉아서 그들을 가르치실 때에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간음을 하다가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워놓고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 이 여자가 간음을 하다가 현장에서 잡혔습니다. 모세는 율법에 이런 여자들을 돌로 쳐 죽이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였습니다. 그런데 선생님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그들이 이렇게 말한 것은 예수를 시험하여 고발할 구실을 찾으려는 속셈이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몸을 굽혀서 손가락으로 땅에 무엇인가를 쓰셨다. 그들이 다그쳐 물으니 예수께서 몸을 일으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가운데서 죄가 없는 사람이 먼저 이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 그리고는 다시 몸을 굽혀서 땅에 무엇인가를 쓰셨다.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나이가 많은 이로부터 시작하여 하나하나 떠나가고 마침내 예수만 남았다. 그 여자는 그대로 서 있었다. 예수께서 몸을 일으키시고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여자여, 사람들은 어디에 있느냐? 너를 정죄한 사람이 한 사람도 있느냐?" 여자가 대답하였다. "주님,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가서 이제부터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예수께서 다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는 사람은 어둠 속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을 것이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께 말하였다. "당신이 스스로 자신에 대하여 증언하니 당신의 증언은 참되지 못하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비록 내가 나 자신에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내 증언은 참되다. 나는 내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너희는 내가 어디에서 왔는지도 모르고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다. 너희는 사람이 정한 기준을 따라 심판한다. 나는 아무도 심판하지 않는다. 그러나 내가 심판하면 내 심판은 참되다. 그것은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너희 율법에도 기록하기를 두 사람이 증언하면 참되다 하였다. 내가 나 자신에 대하여 증언하는 사람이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도 나에 대하여 증언하여 주신다. 그러자 그들은 예수께 물었다. "당신의 아버지가 어디 계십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너희는 나도 모르고 나의 아버지도 모른다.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나의 아버지도 알았을 것이다. 이것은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헌금궤가 있는 데서 하신 말씀이다. 그러나 그를 잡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 그것은 아직도 그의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다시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힌 여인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묻기를, 모세 율법에 의하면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힌 여인은 돌로 쳐 죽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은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모세 율법대로 돌로 쳐 죽이라고 한다면 예수님은 사랑도 없을 뿐더러 죄인들을 구원할 그리스도가 되지 못한다라고 트집 잡았을 것입니다. 또한 그 여인을 그냥 살려주라고 했으면 율법을 어기는 자로 예수님을 심판하려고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몸을 굽혀 땅에 무언가를 쓰시더니 일어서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그 여인을 돌로 치라. 이 말을 들었던 사람들은 나이가 많은 자나 적은 자나 할 것 없이 다 떠나갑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그 여인만 남았습니다. 예수님은 여자에게 묻습니다. 너를 돌로 치려고 했던 사람들이 있느냐? 한 사람도 없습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라고 예수님은 이 여인을 용서해 주시고 이 여인을 돌려보내십니다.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은 자신 스스로는 죄가 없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의로운 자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간음한 여인은 현장에서 잡혔기 때문에 죄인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처럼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는 그 말씀을 들었을 때에 겉으로 드러나거나 현장에서 잡히지만 않았을 뿐이지 모두가 죄를 지었던 것입니다. 죄인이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에게 들키지만 않았을 뿐이지 얼마나 많은 죄를 우리가 짓고 살아갑니까? 그런 우리가 나는 의롭다라고 생각하고 누군가 죄가 드러나고 허물이 드러났을 때에 그를 정죄하고 심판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도 정죄하거나 심판할 자격이 없습니다. 우리는 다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는 사람들은 어둠 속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참 생명의 빛이시기 때문에 그 빛 되신 예수님 앞에 섰을 때는 모든 어둠들이 다 드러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어둠이 떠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정말 예수를 믿고 예수를 따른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둠 속에 다니지 않을 것입니다. 어둠의 일을 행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영혼 안에 생명의 빛이 있을 것입니다. 그 빛 되신 예수님께 나오고 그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은 예수님이 자신을 생명의 빛이라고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자신을 증언하는 그 증언은 믿을 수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나 스스로도 증언하지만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나를 증언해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율법에도 두세 사람의 증언이 있으면 그 증언은 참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나 스스로 증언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도 증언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바리새파 사람들, 율법학자들은 예수님께서 어디서 왔는지를 모릅니다. 또 예수님이 어디로 가시는지조차도 모릅니다. 이 예수님 말씀을 들었던 율법학자들은 당신의 아버지가 어디 계십니까? 라고 묻습니다. 여전히 이들은 예수님의 아버지는 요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너희들은 나도 모르고 나의 아버지도 모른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나의 아버지도 알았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안다면 하나님 아버지를 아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하나님 아버지의 일을 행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 세상에 생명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그 빛 가운데 거하는 자들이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말씀을 들었지만 예수님을 잡고자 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것은 아직도 예수님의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때는 바로 십자가에 죽으시는 때입니다. 그때가 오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도 예수를 잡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그때를 위해 오셨고 그때를 위해 살아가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때를 알고 때를 준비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마지막 예수님께서 오실 때가 머지않았습니다. 그때를 준비하며 생명의 빛 되신 예수님을 증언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서 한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샬롬.